빛이 잘 들어오는 작은 방 한 곳에 TV와 서랍장이 놓여 있습니다. 유리벽으로 분리된 화장실에는 가지런히 걸린 휴지와 빗자루가 눈에 띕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사는 곳과 큰 차이가 있다면 굳게 차단된 문과 쇠창살입니다.
문도 칸막이도 없는 작은 공간에는 침대 바로 옆에 변기가 놓여 있습니다. 세계 집값 7위인 캐나다 밴쿠버에 등장한 초소형 원룸입니다. 그런데 4년째 89%의 가파른 상승률로 서울의 도심의 집값은 밴쿠버를 넘어 세계 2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요즘 수용자들이 먹는 한 끼 식사입니다. 일식 3찬의 먹음직스런 음식이 식판에 담겼습니다. 1950년대부터 교도소에서 나오던 이른바 콩밥은 처벌을 받는 수용자들이 겪는 열악한 환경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86년부터 조리 과정이 복잡하고 비용이 더 든다는 이유로 쌀과 보리를 섞은 혼식으로 바뀌었고 지난해부터는 100% 쌀밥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지속적으로 늘어가던 빈곤층은 어느새 272만 명을 훌쩍 넘었고 그들은 살 곳도 끼니를 챙길 수도 없어 감옥에 들어가기 위해 생계형 범죄자가 되기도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교도소로 다시 돌아가려는 재범률은 높아지고 사회적 약자인 노년층의 범죄는 10대를 넘어서는 실정입니다. 재소자들의 인권보호를 위해 꾸준히 개선되는 교도소 식단은 항간의 교도소밥과 군대밥을 비교하는 사진들이 나도는 사태에 이르릅니다. 이러한 현실에도 법원은 꾸준히 국가는 재소자들에게 100만 원을 지급하라, 400만 원을 지급하라 등의 판결로 국가가 재소자의 인간 존엄성을 훼손하였다 지적하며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합니다.
죄값을 치르고 있는 재소자들이긴 하지만 최소한의 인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는데요.
한 재소자가 교도소 내에서 노래방 기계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전주 교도소가 수용자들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수천만 원가량 들여 만든 심신치유실은 노래방 3곳과 게임기 2대, 상담실을 갖췄습니다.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찌르고 창문틀은 벗겨질 대로 벗겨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지난해 안전진단 결과에서는 시설 절반 정도가 보수가 필요한 C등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설 노후화와 함께 과밀 수용도 문제입니다. 지난 2018년 기준 전국 교정시설 일평균 수용 인원은 5만 4천여 명으로 정원보다 7천여 명이 많습니다.
재소자들이 최소한의 인권을 보장받기 위한 기본적 공간이 제공되지 않았다며 낸 소송에서 국가가 배상해야 한다는 법원 판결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재소자들에게는 무료로 잘 곳과 삼시세끼 식사가 제공되고 전문적인 일도 배울 수 있는 직업의 기회까지 주어져 작업장려금이라 구분된 월급도 받게 됩니다.
개인은 매달 일자리에 노무를 제공하고 합당한 급여를 받고 임대료, 대출금 등을 포함한 부채를 해결하고 나라에 각종 세금을 냅니다. 정부는 거둔 세금으로 편성한 예산을 교도소로, 그리고 교도소는 그 예산으로 재소자들에게 공짜 잠자리, 공짜 식사는 물론 직업까지 제공합니다. 이러니 출소자들이 교도소에 돌아올 궁리들을 하는 겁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재소자들도 나라에 월세를 내고 소득세, 전기세, 수도세 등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 수감기간 중에 재소자들이 밀린 교도소 월세와 세금 등은 그들의 빚으로 차곡차곡 쌓아놓는 것이 맞습니다. 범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경찰의 안일한 수사 태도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수사의 성과가 없어도 정해진 급여를 받게 되는 지금의 급여 체계에 관한 개선이 시급합니다. 경찰이 사건을 해결해서 범죄자를 교도소로 보내면 교도소가 수감자들로부터 받은 월세의 10%를 담당 경찰관에게 커미션으로 지급하는 겁니다. 물론 경찰이 수사를 중간에 종결을 하거나 해결하지 못한 사건에 대하여는 교도소로부터의 재소자 월세 커미션은 없는 것이 맞습니다. 그 후 경찰서는 매달 그들의 성과를 취합하여 급여를 산정하여 지급하는 겁니다. 경찰들에게는 부담이 되겠지만 성과만큼의 보상이 따르게 될 것이니 부당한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부담과 책임이 없다면 범죄는 계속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